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날 있을 엔비에이 두 경기 가지고 왔습니다. 예, 구독과 좋아요는 스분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많이 많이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경기입니다. 예, 뉴욕 닉스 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고요. 예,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을 경기입니다. 예, 우선 뉴욕 지금 에, 동부 십이 위에 랭크되어 있고요. 에, 초반, 시즌 초반에 좀 많은 승수를 쌓았다가 최근 들어 많이 미끄러지고 있는 뉴욕 닉스가 되겠습니다. 골스는 이제 서부 일 위죠. 예, 뭐 당당하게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골스가 되겠습니다. 뉴욕 골스와의 최근 다섯 번 대결에서 이백십오 점 오 아래로 나온 경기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지금 이 경기가 현지 시간 이제 세 시 기준으로, 예, 기준점, 언오버 기준점이 이백십오 점 오가 잡혀 있는데요. 두 팀이 맞붙었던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백십오 점 오 아래로 나온 경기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만났다 하면 달렸던 두 팀이죠. 하지만 이번 시즌 언더 비율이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는 느바이기 때문에, 예, 그런 점까지 고려해서 이백십오 점 오가 잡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또한 뉴욕은 홈에서, 예, 골스와의 최근 다섯 번 대결에서 단 한 번도 승리한 적이 없습니다. 예, 그러니까 뉴욕 닉스가 홈에서 골스를 불러들였을 때 항상 져왔다는 거죠. 예, 홈에서도 골스한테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왔던 뉴욕 닉스가 되겠습니다. 최근 홈에서 다섯 번 전적을 데이터를 봤을 때 뉴욕이 일 승 사 패로 페이스가 많이 안 좋은 상황이에요. 예, 시즌 초반에는 패보다 승수가 더 많고 득실 마진도 득점이 확실, 확실히 좀 높은 편이었는데, 예, 최근 열 경기에서 굉장히 안 좋은 성적 거두면서 이제 갈, 본인의 위치를 찾아가는 것인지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무기력, 무기력한 패배를 많이 보여왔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번 경기 골스 상대로 승리 거두면 반전을, 예, 일으키면서 좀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뉴욕 닉스 선수들, 감독과 코치진도 하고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배당은 이 점 삼오 배고요. 골스가 이제 일 점 육오 배인데 배당 대비 메리트는 없어 보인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이 플러스 사 점 오 지금 핸디가 잡혀 있는데요. 예, 뭐 이런 기준점도 오즈가 굉장히 잘 측정한 거라고 보여집니다. 뉴욕 닉스 지금 십이 승 십오 패, 득점 백오 점 팔, 실점 백칠 점 사로, 예, 실점이 더 많은 팀이 되었습니다. 턴오버가 십삼 점 구로, 예, 비교적 준수한 편이고요. 삼 점슛 성공률도 삼십육 퍼센트로, 예, 리그 중상위권에 속해 있는 삼 점슛 성공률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뉴욕 닉스가 삼 점이 터지면 이기고 안 터지면 그냥 무기력하게 패배하는 그런 경기를 많이 해왔는데 뉴욕 닉스를 상대하는 팀들이 그걸 이제 아는 거죠. 그래서 외곽을 집중적으로 수비하면서 뉴욕 닉스가 최근 연패에 빠지고 좀 승수를 많이 쌓지 못, 쌓지 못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골스 이십이 승 오 패고요. 득점 백십이 점 오, 실점 백 점 사로, 예, 득실 마진이 굉장히 좋습니다. 하지만 턴오버는 십육 점 일로, 예, 리그에서, 예, 좀 높은 편에 속하는 골스 턴오버가 되겠습니다. 삼 점슛 성공률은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, 예, 리그 상위권 삼 점슛 성공률을 가지고 있습니다.
골스 설명하자면요. 시원하게 마인 극복하는 골스죠. 최근 열 경기에서 마인 승리로 마감한 경기가 일곱 경기입니다. 예, 그래서 마인 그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골스가 되겠습니다. 인디, 오늘 경기 인디애나 원정 이후 예, 뉴욕 원정 back-to-back이죠. 예, 골스 입장에서는 다소 부담스러운 경기가 될 것이라고 예상되어집니다. 그리고 삼 쿼터의 골스가 옛말이냐라고 제가 적었는데요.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쿼터 승리를 가져간 경기는 딱 두 번뿐입니다. 그래서 뭐 예전에 뭐 골스 삼 쿼터는 예, 오버마인 개꿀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예, 지금은 그거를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지 않은 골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 뉴욕 닉스 비교적 골스 입장에서 쉬운 상대고 상대 전적도 굉장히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예, 뭐 삼 쿼터의 골스가 돌아올 거라고 제가 적었는데요. 예, 뭐 쉽지 않을 거라고 예측해 보겠습니다. 이번 경기 픽은요, 예, 개인적으로 이백십오 점 오라면 언더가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입니다. 예, 브루클린 대 토론토 랩터스가 되겠습니다. 브루클린 먼저 볼게요. 예, 동부 일 위고요. 예, 십구 승 팔 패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브루클린입니다. 득점 백구 점 사, 실점 백오 점 칠로 득실 마진이 생각보다는 크게 예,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. 턴오버는 십사 점 영으로 뭐 준수한 편이고요. 삼 점슛 성공률이 삼십오 점 팔 퍼센트로 예, 평균에 미치는 삼 점슛 성공률을 가지고 있는 브루클린이 되겠습니다. 브루클린 배당이 일 점 이오 배, 예, 토론토가 사, 네 배에 측정돼 있고 마이너스 팔 점 오 핸디가 잡혀 있고요. 언오버 기준점은 예, 뭐 뉴욕 닉스와 골스와 같게 이백십오 점 오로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. 홈에서 원정, 홈에서보다 원정에서 더 강한 벼룩이죠. 예, 이번 시즌 홈 전적 팔 승 오 패로 원정에보다도, 원정에서보다도 더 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최근 홈 다섯 경기 토론토 상대로 일 승 사 패로 토론토 만나면 약했던, 예, 벼룩이 되겠습니다. 이번 홈에서 어떤 모습 보여줄지 궁금합니다. 최근 열 경기 여덟 번의 프렌, 두 번의 마인을 한 벼룩입니다. 예, 상대편 프렌을 항상 쉽게 내주던 모습, 예, 보여왔었죠. 토론토는 십삼 승 십사 패, 득점 백사 점 삼, 실점 백사 점 육으로 실점이 영 점 삼 포인트 조금 더 높습니다. 턴오버는 십이 점 칠 개로 경기당 턴오버가 리그 최정상급으로 턴오버가 적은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삼 점슛 성공률은 삼십사 점 이 퍼센트로 좀 중하위권의 삼 점슛 성공률을 가지고 있는 토론토가 되겠습니다. 일 쿼터에 강한 토론토죠. 예, 최근 다섯 경기 일 쿼터에서 사 승 일 패로 예, 토론토는 전반전에는 좀 강한 모습 보여왔어요. 늘 이 쿼터 성적도 예, 오 할이 넘죠. 예, 시즌 전체로 봐도. 그래서 토론토는 전반전에 좀 잘하다가 후반전에 집중력이 좀 떨어지면서 패배를 하는 그런 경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후반에 약간 토론토라고 제가 적었고요. 사 쿼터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로 일 쿼터와는 반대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토론토입니다. 그래서 후반 집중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 토론토는 벼룩 원정만 가면 잘해왔죠. 이번 매치에서 벼룩 마이너스 팔 점 오, 팔 점 오 마인 핸디는 꽤 크게 느껴집니다. 제 생각에는 이 팔 점 오가 경기 시간이 다가올수록 뭐 구 점 오, 십 점 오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요. 예, 그렇게까지 올라간다면 토론토 프렌이 굉장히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일단 엔비에이 두 경기 분석 마쳤고요. 가족 같은 분위기 소통방 오셔가지고 예, 많이들 좋은 픽 그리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저희 가족방 참여 방법 나와 있으니까요. 꼭 많이들 확인하셔서 좋은 정보, 좋은 픽 받아가시기 부탁 좋은 픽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스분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예, 픽스터 스분남이었습니다.